이상 할아버지라고 부르면 안 되죠. 나의 충실한 신복이요. 저 사람은 제 신복이죠. 저의 종이죠. 전 악마거든요. 저 사람이 저를 불러낸 거예요. 야, 하찮은 인간이여. 이나지는 어디 있느냐?
I know what's going on here. I know.
그러니까 이나지가 어디 있냐고 임마.
I've seen the signs.
자식아 임마. 문제는 이나지인데요. 이나지를 찾아야 돼요. 혹시 저기 있나? 저기 안에 들어있나? 깨트려주고요. 깨트려요. 안에 없고요. 이거 머리는 뭐에 쓸 수 있는 거지? 그냥 드는 건가? 이나지가 어딨어?
Hello there, boy. Everything seems to be going well.
아, 그러니까 이나지가 어딨냐고요, 양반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건 지도네요. 이거 이나지인 줄 알았더니 지도네요. 아, 이건가? 아, 이거였어? 아유, 이거였네요. 오케이, 오케이. 찾았어요. 자, 이러면은 사진 이나지를 클릭을 해서 이렇게 해서, 자, 여기다가 자, 이렇게 넣어주면은
I know what's going on here. I know. I've seen the signs.
뭐 이거 따로 결합할 필요가 없나? 따로 결합할 필요 없이 그냥 하는 건가 보죠? 뭐 괜찮습니다. 네. <laughs> 이제 하러 가야지. 이제 찍으러 갈게요. <clears throat> 이제 찍으러 가야지. 아, 이제 찍을 수 있겠다. 이제 찍을 수 있겠네요. 지금 결합이 된 건가요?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나지 들고 합칠 수 없습니다 라고 뜨는데요. 합칠 수 없다고 뜨는데요. 지금 결합이 된 거 맞나요? 갑자기 의심스러워지네. 나 지금 어디로 왔냐?
결합이 된 거 맞겠죠? 맞겠죠? 네, 맞을 거예요. 자, 방에 가서 이제 사진만 찍으면 되네요. 여기는 무슨 방이지? 잠시만 좀 보고 갈게요. 아이템을 또 먹을 게 있는지. 미리 먹어두면 되게 편하겠네. 만약에 이거를 하게 된다면, 만약에 좀 알고 있다면은, 이 게임에 대해서 알고 있다면은 미리 시작할 때 아이템을 다 먹고 시작하면 되겠네요. 아이템을 여기저기 가서 싹 다 먹어놓고 시작하는 거죠. 자, 이쪽이죠. 아, 삼촌 아직도 거기 움직이는 중이야? 삼촌 잠깐 잠깐 보이죠? 네. 살색 잠깐 보이죠? 조금씩?
Wait. Shh. Did you hear something?
No, it's nothing. Don't worry about it.
에너지. 지금 찍은 거 아닌가요? 아직 안 찍어졌나? 자, 아직 안 찍어졌었네요. 오른쪽 버튼 두 번이구나. 하나를 왼쪽 버튼으로 선택해서 하나를 오른쪽 버튼으로 넣는 게 아니라 두 개를 오른쪽 버튼 둘 다 눌러야 되네요. 자, 여기서 지금 보이시니까 위에 아이디 바뀌는 거 보이시나요? 자, 제가 지금 마우스를 여기다가 살짝 살색에 갖다 놨거든요. 여기다 살짝 갖다 놨는데 지금 위에 보이시죠? 빠르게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자, 이게 뭘 의미하시는지는 타락한 분들은 알겠죠? 타락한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찍읍시다.
Wait. Shh. Did you hear something?
자, 찍었어요. 위에 아이디 바뀌죠?
No, it's nothing.
자, 이렇게 가면은, 네, 보이시면은 지금 톰만 있는데 끝났나? 저기 아이디가 빠르게 바뀌거든요. 톰 수잔, 톰 수잔, 톰 수잔 이렇게 바뀌잖아요. 네. 한 장 더, 한 장 더, 그렇지. 한 장 더 찍고요. 자, 이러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봅시다. 왜 안 바뀌지? 왜 그게 안 되죠? 뭐지? 뭐야? 뭔가 사진을 찍었으니까 이제 뭔가 바뀌는 게 나와야 되는데요. 안 나오네요.
자, 아직 움직이지. <laughs> 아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뭐 도전과제 떴는데? 자, 이거 염력으로 한번 저걸 움직여 볼까요? 안 움직여지네요. 염력으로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여기는 십자가가 3개나 있어요. 제가 뭔가 하긴 좀 어려운 곳이죠. 옷을 밖에다 벗어놨네. 이걸 모른단 말이야? 아니, 이걸 모른단 말이야. 내가 이렇게 힌트를 줬는데? 자, 사진을 찍었는데 이 사진을 가지고 일로 가면 여기 위층에 아까 있지 않았나요? 자, 아직 표시는 안 됩니다. 아, 제대로 찍어야 한다고요? 제대로 찍어야 한다고요? 네, 고갤러님 말씀하세요. 제대로 찍어야 합니까? 이거 설마? 사진은 잘 찍었죠? 네, 사진은 잘 찍었죠. 제대로 찍은 거 맞죠? 그렇죠? 제대로 찍은 거 맞죠? 지금 Lucius가 찍은 사진 2개나 있어요. 지금 보이십니까? 네, 있어요. 자, 있습니다. 여기다가 혹시 사진을 뿌려두나? 여기다가 혹시 사진을 볼 수 있는 곳에 뿌려두나요, 제가? 자, 사진은 제대로 찍혔습니다. 이제 요비타를 찾으면 되겠죠? 아까 요비타가 위층 어딘가 있었습니다. 위층 어딘가 있었는데 여기 어디선가 청소하고 있었거든요. 바로 위층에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Have you seen your Tio? Your Uncle Tom? If you see him, can you let him know that I need to talk to him? Seen your uncle yet?
자, 여기 사진 들고. 자, 사진 들고 있어요. 야, 봐. 이거 봐. 이거 봐요.
Have you seen your Tio?
이거 아니, 보라고, 이걸.
Your Uncle Tom?
이걸 보라고.
If you see him, can you let him know that I need to talk to him? Hello, Lucius. Seen your uncle yet?
아, 이거 보라니까? 아, 이걸 보여주는 게 아닌가 봐요. 이걸 보여주는 게 아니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진을 가지고 제가 원하는 관계가 있다는 것을 제가 만들어 놓고 여기다 사진 버려놓고요. 사진. 버려놓을 수가 없는데? 어디단가 놔두시겠죠? 혹시 이 방이 아닌가? 이 방이 아니라 저쪽 끝에 방이 요비타 방인가? 이 방인가? 이런 이런 요비타.
아닌데요. 제가 사진을 찍었거든요. 이 사진을 어떻게 쓸까요? 네, 과제하는 중이니. 안녕하세요. 어디다 떨궈 놓는 자리가 있을 텐데요. 안 떨궈지네요. 혹시 서랍 속에 넣어야 되나? 아, 이 방은 십자가가 너무 많아. 빨리 나가야 돼요. 여기다가 대놓고 여기다가 놔둘 순 없나? 자, 안 되고요. 저희 문 닫고 여기다가 혹시 침대 맡았다가? 아니고요. 저희 카세트테이프 이거 먹어주고요. 이 방은 아직도, 아우, 삼촌 아직도 대단하다. 삼촌 어마어마하다 진짜. 아, 여기네요. 여기. 아, 뭐야, 아까는 왔는데 왜 안 떴을까요? 자, 여기다 놔뒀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증거들을 여기 요비타 방에 숨겨놔야겠다. 아, 그렇죠. 요비타. 오케이. 요비타 방에다가 모든 증거들. 그렇다면 증거를, Lucius가 찍은 사진, 이것도 더 이상 필요 없는데, 그리고 요 귀걸이. 귀걸이 제가 저 방에서 훔쳐왔거든요. 귀걸이는 어디다 던져놓으면 될까요? 여기다 놔지지 않고요. 귀걸이 말고, 귀걸이가 아닌 것 같아요. 귀걸이는 아닌 것 같고, 귀걸이는 나중에 우리 삼촌한테 해가지고 뒤집어 씌우고, 독약. 독약, 그렇지. 여기 떴네요. 왜 클릭이 안 돼, 근데? 여기. 여기쯤 마우스 여기 있다. 그렇지, 여기 있다. 자, 아이템을 적절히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팬티 들어가지고 이 팬티도 가져가게 만드는 거야. 이 팬티도 여기다 이렇게 딱 떨궈 놓을게요. DNA 검사라고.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요비타. 내가 마친 모든 증거들을 여기다 쥐약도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는 뭘 넣을 수 있지? 카메라? 또 저한테 증거가 있나요? 아까 물통은 썼고, 성냥. 성냥 아니고요. 성냥 아니고요. 귀걸이. 자, 귀걸이도 아닌 것 같죠? 귀걸이도 아니고요.
톰의 위스키병. 위스키병 아니고요. 사진기. 자물쇠. 자물쇠, 자물쇠. 자물쇠도, 여기 있다. 자물쇠 여기 있다가. 오케이. 아이템을 적절히 사용했고요. 자, 지금,
Have you seen your Tio? Your Uncle Tom? If you see him, can you let him know? Oh my God! How can he do this to me?
걸릴 뻔했잖아요.
Why? Oh, why?
뭐야. 싸우러 가야지. 어디가? 어디가? 왜 싸우러 안 가고? 잠시만요. 따라갈게요. 요비타. 그녀가 사진을 보면서 울면서 발코니로 뛰어갔다. 매우 민감한 상태겠지. 이걸 한번 이용해봐야겠다. 아, 뛰어내리게 만들게요.
Why? Oh, why?
야, 요비타 불쌍하다. 좀 얘는 측은하네요. 제가 물론 이걸 걸리게 만들었지만 그 범죄를 저지른 건, 그 나쁜 짓을 한 건 쟤네들이니까 죄책감보다 불쌍하네요. 자, 3번으로.
Why? Oh, why?
자, 올라가, 올라가. 자, 갈 수 있어. 그래, 이거야. 자, 뛰어내리는 거야. 그래. 살아 뭐 하겠어? 어? 배신이나 당하고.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죽었다. 아, 죽었네요. <laughs> 그래, 어? 버림받고 그렇게 괴로우면 가는 거야. 응? 하찮은 미물들이. 저는 인간이 아니거든요. 저는 신입니다. 저는 위대한 신이죠.
It seems we found an obvious culprit in Miss Jovita Munez. The missing padlock from the cooler, the rat poison. It almost seems too convenient.
Why are you telling me this?
아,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It's not like we were close or anything.
이모티콘 잘 어울리네요.
Well, we have a motive, too.
게다가 동기 또한 찾았어. 고상하게 말해서 성폭행 현행범인 당신과 수잔이 찍힌 사진이지.
Pictures of you and Susan Myers and, how should we put it delicately, flagrante delicto. It seems your involvements with the staff are a little too tangled.
아, 성관계 중인. 아, 관계 중인.
What? I knew nothing about this.
뭐라고? 나 아무것도 몰랐단 말이야. 모든 게 내가 수잔과 바람을 피웠기 때문이라는 거지?
You mean she did all this because I had a fling with Susan?
웃기지 마.
Oh my God!
웃기지 마. 결혼도 안 했는데 뭐 어때?
What have I done?
Tom hasn't done anything.
예.
His indiscretions may have led to this, but he would never have put them up to it.
얘는 사악한 존재인데요. 굳이 죽일 필요 있을까요? 이런 인간들은 놔둬야죠.
There's no reason for it.
Look, this whole thing is a freaking mess, and I'm trying to put a cap on it.
이보시오. 거지 같은 상황일 거예요. 그래서 조금은 애기를 들어보시오.
So both of you listen good. Jovita was stealing from the house.
요비타는 도둑질을 하고 있던 거요.
She poisoned Agnes because she was onto her.
아그네스가 요비타가 한 일을 알았기 때문에 아그네스를 독살한 거고, 당신의 가족의 평안을 위해서.
We'll ignore all the indiscretions in the report for the sake of your family.
아, 다 못 읽었네요.
Whatever it takes, Detective.
We want to put this all behind us.
지금 요비타에게 모든 범죄가 씌워졌고요.
I'll straighten Tom out, but I don't think I'll be able to save my campaign at this point.
그리고 요비타가 그런 살인을, 자, 간략히 세 줄 요약하자면
The press will have a field day.
Well, there's nothing I can do about that, Mr.
요비타가 모든 범죄를 저질렀고 그 범죄를 저지른 상태인 요비타가 얘네들이 바람을 피는 것을 목격을 했고, 그래서 정신적인 충격에 자살을 했다.
Wagner. You won't get a story from me. I'm just trying to make a living. We'd finally managed to close the case, so I thought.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애쓴 덕에 드디어 사건 종결지을 수가 있었다.
Seems like she had been behind every death so far in the house, except the butler.
아니, 그렇게 생각했다. 집사의 죽음을 제외하고는 저택에서 일어난 모든 죽음의 배후가 그녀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It kept bothering me. Could that really be an accident?
집사의 죽음이 날 괴롭혔다.
Every path we took on the case left me uneasy.
사고일 거라고 자위했다.
Then, right on time, a month later, it happened again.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찜찜함을 지울 수가 없었다. 그리고 반갑게도 한 달 후 다시 사건이 발생했다.
It looked like another suicide.
자살 사건처럼 보였지만 내게는 누군가 떠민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았다.
It might have been me who pushed him over the edge. And for that, I am ashamed.
그 때문인지 이전에 내가 떠올라 스스로 부끄러워졌다. 뭔 소리야? 이전에 내가 어떤 나라는 거지? 처음에 그 마리아의 죽음을 말하는 건가요? 1973년 1월 23일 감당하기 힘든 현실 그리고 슬픔 맞나요? 되게 빨리빨리 지나가네요, 자막이. 자, 일로 가고요. 이거 2는 별론가요? 1보다는 2가 더 재밌어 보이던데 아닌가요? 제가 2는 정신병원에서 탈출하는 것까지 봤거든요. 자, 여기 아이템이 혹시 뭐 있는지 한번 볼게요. 선물이 와 있는 게 있나요? 자, 이거 한번 Ouija board 한번 굴려주고요. 자, 잘 봅시다. M I C 뭐야? M I C 뭐 맨날 똑같은 것만 가리키네. 저거는 상관이 없네. Ouija board 볼 필요가 없네. 여태까지 난 뭘 한 거지? 자, 이거 장난감 들어서 여기다 넣어주고요. 다른 무언가 아이템은 주어진 게 없죠? 다른 뭔가 아이템은 주어진 게 없고 일진화 봅시다. 요비타는 끝났고 하녀 요비타 끝났고요. 다음은 누구죠? 다음 내 타겟은 누굴까요? 다음에 내 타겟. 다음에 내 타겟을 찾아볼게요. 자, 지도를 보면, 지도 보면 알 수 있죠? 여기 나가서 지도 따라갈게요. 맞아, 지도를 참고를 많이 해야 돼. 자, 일로 돌아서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계시네요. 아, 이번엔 삼촌이야? 아, 삼촌 마음에 드는데. 삼촌 죽이기 싫은데. 뭔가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삼촌이 술독에 빠져서 지내고 있죠. 그 죽음을 아무래도 아무리 나쁜 놈이라고 해도 항상 이게, 이래서 제가 항상 중성화를 시키는 겁니다. 13금을 할 때. 남자는 그게 문제야.
Oh,
그게 얼마나 자기도 죄책감이 들겠어요. 자신이 죽였다고 생각하겠죠.
I don't understand.
나 때문에 자살을 했구나.
Why did she do it?
그는 최근 한 달 내내 술을 마셔왔다. 요비타에게 감정이 남아있었던 모양이다. 감정? 아니요. 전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미련이죠, 미련. 네. 그런 모습을 보며 카메라를 가져올 때 책상 위에 올려진 지도를 떠올렸다. 책상 위에 올려진 지도? 책상 위에 올려진 지도? 뭐야? 이거 뭡니까? 뭐야 이거? 자, 다시 갈게요. 아, 설마 다 날아가진 않았겠지? 날아가진 않았을 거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잠깐 쉬었다 가는 타이밍이라 생각하죠 뭐. 네. 자, 잠깐 쉬었다 가는 타이밍이라 생각하고 한번 봅시다. 아, 설마 세이브 파일 다 날아갔으면 진짜 아닐 거예요. 네, 자동 저장 됐겠죠. 자동 저장 됐겠죠. 자, 이거 더 이상 볼 필요 없죠. 아까 봤죠. 자, 임모탈k 게임으로 돌아가기. 자동 저장. 자, Q 버튼 눌러. 아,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다행이다, 다행이다. 요비타까지 제가 마무리했죠. 오케이. 자, 이거 한번 찍어주고요. 자, 이걸 찍어주고, 그 다음에 우리 톰 삼촌한테 가야겠죠? 우리 톰 삼촌한테 갈게요. 다행이네. 엄마? 아, 엄마 마주치면 안 돼. 엄마가 심부름 시키거든요. 자, 일로 가서 지금 쓰레기 버리라고 하는데 이거 쓰레기 버려야 될까요? 행동 성향. 쓰레기 한번 버려줄까? 아니야, 이따 버리죠. 이따가. 뭐야, 나 어디로 온 거야? 삼촌. 집시의 영혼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게 문제예요. 자, 여러분, 우리 그러면 안 돼요. 상처 주고 나서 그 다음에 뒤늦게 나서 지금은 자살을 하는 비극적인 결말을 맞았지만 버림당하고 나서 그러면 안 돼요.
Oh, Lucius. Why? I don't understand. Why did she do it?
맨날 그 여자친구 있는데 몰래 클럽 가고 그러다 걸려가지고 이제 그때 이제 여자친구가 이제 오빠 나 힘들어서 그만 만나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그래 알았어 그만 만나 딱 하고 하면요, 남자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일주일은 신나게 놀아요. 근데 한 달 뒤부터 이제 그리워지거든요. 그래서 술 먹고 전화하고 그러겠죠. 근데 여자 같은 경우에는요, 처음에 되게 힘들어해요. 그러다가 며칠이 지나면 점점 감소되고 한 달 지나면 이제 다른 남자를 만납니다.
I need to be alone now.
그게 남자와 여자의 차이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남자는 뒤늦게 연락을 하면 얘도 날 그리워하겠지 하고 연락을 하면은 그때 이미 다른 남자랑 손잡고 있죠.
자, 톰 삼촌 어떻게 죽일까요? 톰. 책상 위에 올려진 지도. 아까 여기서 제가 튕겼죠? 이거 지도 보려다가. 자, 이거 봐주고요. 와인 secret. 자, 여기로 내려가는 거겠죠? 저기 와인 창고로 가라는 것 같아요. 오케이, 알았어. 와인 창고로 가지 뭐. 이제 위스키병을 써도 될 것 같아요. 저 삼촌이 술을 계속 퍼마시고 있으니까 이 술병에다가 제가 독을 타는 겁니다. 여기가 와인 그 뭐야, 거기 아니었나요? 엄마, 엄마 심부름 시키지 마요. 짜증나니까 심부름 시키지 마. 미천한 인간 주제에 나를 몰라보고 말이야. 쓰레기나 버리라고 시키고 말이야. 가는 길에 쓰레기를 버리는 데가 근처에 있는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쓰레기는 버려줄게요. 엄마, 죄송해요. 저는 악마입니다. 네, 저는 신이에요, 신. 자, 건너편으로 바로 갈게요. 자, 넘어가고요. <laughs> 자, 넘어가고. <clears throat> 자, 여기로 가서 여기에서 뭐야, 여기 쓰레기 버리는데 아까 근처에 보였는데 여기 이쪽에, 아니 뭐야, 이쪽이었나? 쓰레기 버리는 데가 있었거든요. 일단 서재로 왔습니다. 안 보이는데? 왜 안 보이지? 밖에 있나? 자, 일단 쓰레기 한번 버리고 올게요. 쓰레기 한번 버리고 좀 착한 아이로 제가 기억되고 싶어요. 착한 아이로. 저들이 죽기 전에는 원래 생뚱맞게 살인자가 나와야 재밌는 거거든요. 여기 물 있고 이쪽에 쓰레기 버리는 데 있지 않았나요? 이쪽 어딘가요? 아닌데 지도상에 왜 표시가 안 되지? 2층이야? 1층 더 내려가야 돼? 아, 모르겠다. 아까 이쪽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헷갈리나 보네요, 제가. 모기 놓쳤다. 와인 창고는 차고에 있었죠? 차고지. 그러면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You know, time passes a lot faster with music.
자, 여기죠.
Hi, Lucius.
Oh, hi, Lucius. If you have some spare time, you can search for my band's cassette. I would, but I have to wait until your father gets here.
아, 제가 찾았어요. 카세트 테이프 제가 가져왔어요. 가져왔어요. 예, 가져왔습니다.
Oh, you found it. Awesome. Thanks a lot, Lucius.
오케이.
I'm sure you'll like it too.
네, 아까 찾아왔죠, 제가.
여기 십자가가 있어서 제가 이런 거예요. 저 쓰레기 버리러 갑니다.
What do you mean going on?
자, 나왔고요.
You mean they had an affair?
저희가 와인 창고, Storage room, 여기 창고고요. 쓰레기 버리는데, 아저씨 쓰레기 버리는데 혹시 몰라요? 아, 일단 가지고 갈게요. 일단 계속 가지고 가고. 여기 뭐 있네? 아, 이거 들어봤자 필요 없네요. 쓰레기 들게요. 여기 서랍에 아이템은 안 보이고요. 이 위에 먹을 수 있는 건 없고요. 자, 일단 와인 창고로 갈게요. <clears throat> 여기로 버리는 거다. 그렇지. 그렇지. 된 거 아닌가? 심부름, 쓰레기를 버려야겠어. 여기 아닌가요? 문 열고요. 쓰레기 뭐 어디다 버리는 거야, 그럼? 여기가 쓰레기 뭉쳐있길래 제가 쓰레기를 버렸거든요. 근데 아니네요. 근처에 가면 기어 표시가 나나? 아, 열어주고요. 여긴가? 어이씨, 뭐야. 여기다 버려. 아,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자, 그냥 내려왔고요. 지금 와인 창고까지 내려왔습니다. 저 쥐도 한번 염력으로 죽이고 싶은데. 자, 여기 비밀 통로가 있거든요. 이쪽으로 오라는 것 같아요. 여기 이걸 눌러주면은, 이건 할아버지랑 저랑만 둘만 알고 있는 비밀 창고인 것 같아요. 일로 내려오라는 것 같았어요. 자, 이리로 가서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네요. 불이 켜지지 않은 양초. 그러면은 성냥이 있잖아요, 저는. 지금 성냥 들고요. 이걸로 켤 수 있겠죠? 아이템을 적절히 사용했고요. 불이 켜진 건가? 오케이, 여기도 불을 켜놨고요. 그 다음 여기다가 불을 켜고요. 여기다가도 불을 켜고요. 뭐 이게 다야? 안 열리고요. 여기를 왜 오라고 한 거지? 제가 뭔가 잘못 이해를 했나요? 탁자에 묶여있던 희생자들을 고정하는 삼촌을 이쪽으로 유도해야 되나? Secret.
D66R은 또 뭐고? D66R은 또 뭘까요? D66R. 자, 톰. 책상 위에 올려진 지도를 떠올렸다. 여기 테이블 위에 독약이 있다고요? 독약으로 아까 하면, 여기 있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독약 먹었고요. 그렇다면은 이거랑 이거랑 결합했고요. 자, 이렇게 죽이는 거구나. 전 삼촌을 저기로, 뭐야 이거 총 뭐야 이거 총. <clears throat> 집어넣어, 집어넣어, 집어넣어. 톰의 와인병에 방에서 찾은 독을 집어넣었다. 오케이. 자, 톰의 방으로 갈게요. 삼촌 좀만 기다려요. 금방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볼장은 다 봤죠? 여기서 볼일은 다 봤습니다. 아까 여기다 쓰레기 버렸는데 사라졌죠? 젠장. 그놈의
I don't know. That's just what I heard. It's been a month and Tom's still locked in his room, drinking his sorrows away.
Hi, Lucius.
Hi 수잔. 여기로 가면 어디가 나오죠?
That slimy bastard.
아, 엄마 또 심부름 시키려고. 자, 숨어주고요. 엄마한테 걸리면 엄마가 자꾸 심부름 시켜가지고 짜증나요. 이빨 닦아라, 뭐 해라, 쓰레기 갖다 버려라, 방 치워라. 자, 삼촌 방에 갈게요. 아, 삼촌 방 옮겼나? 저희가 죽은 방이죠? 저희가 죽은 방이고요.